이 유레아플라즈마 유레알리티쿰은 이제 성병은 아닌데 성적인 접촉으로 올 수는 있어요.
아, 당연한 거죠. 그건 옮길 수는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꼭 파트너 치료를 같이 합니다라고 하는데, 이게 말씀하신 대로 건강한 성인한테는 거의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은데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어떤 개인의 특징에 따라서는 요도염, 방광염, 그리고 골반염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예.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는 여성은 이 골반염이 결국에는 난임이랑 이어지고, 또 하나는 임신했을 때 그 유레아플라즈마 유레알리티쿰이 약간 조기진통이랑 관계될 수가 있어서 되게 애매한 영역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치료를 보통 하고 더 2, 3주 지나서 재검을 하는데 또 있다. 그 약에 대해서 반응을 안 한다. 그러면 보통은 일주일짜리 약을 또 주고, 또 재검을 했는데 또 있다. 그러면 한 번 더 치료를 해봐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한 1차, 2차, 3차까지 try 해보고 그래도 안 없어지면 일단 증상이 없으면 가지고 삽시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편이거든요.
그럼 처음부터 치료 왜 했어요, 그러면?
네? 아니 근데 치료가 되는 분들이 아니 근데 지금 제가 얘기한 유레아플라즈마 유레알리티쿰 외래에서 보면은 7명 중에 1명 빼고는 다 치료는 돼요.
3주 동안 장난친 것도 아니고, 진짜. 무책임한 거 아니지, 이거. 예.
근데 정말 아주 가끔 아주 막 못 보는 건 아닌데 몇 명 치료 안 되는 분도 계세요.